하이 큐.
네, 안녕하세요. 켄트김입니다. 고등학교 1학년 때 미국에 건너가서 3년 반 만에 하버드에 가게 되었는데 막상 들어가 보니 고등학교 시절의 공부 방법으로는 도저히 이 외계인 같은 하버드 대학생들을 따라갈 수가 없었습니다. 예전 방식으로 그냥 무턱대고 공부하고 이것이 아니라 왜 이렇게 내가 못 따라갈까, 이렇게 많은 양의 책을 어떻게 소화를 할까 하면서 첫째로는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 하면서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을 쓰신 스티븐 코비 박사님의 책도 읽으면서 그거를 따라하다가 한 단계 더 발전시키자라는 개념에서 두 가지 이론이 만들어집니다. 하나는 시간에는 색깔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시간 관리는 계획이 아닙니다. 플래닝은 플래닝일 뿐입니다. 실시간 기록을 하고 그거를 색깔을 먹이면서 코딩을 하면서 바라보면 내가 하루를 어떻게 쓰고 있는지가 확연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굉장히 시간 낭비를 많이 하고 있구나를 직관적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인생이 바뀌기 시작을 했고 생산성과 집중도가 증폭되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려서 굉장히 저는 많은 혜택을 입었고 여러분들이 이 타임블럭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이 더 풍요로워지고 짧은 시간 안에 굉장히 집중도를 높이는 것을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장담드리고요. 저 또한 이것을 활용하면서 살아왔기 때문에 제가 배운 하버드의 모든 지식을 함께 공유하고 싶습니다. 사랑합니다.
훨씬 좋아.